목표를 잘 세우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다섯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하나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들어 있는 성공 시스템을 깨워라. 이 성공 시스템이 뭐냐면 바로 목표였습니다. 근데요, 이 목표를 무조건 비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성공은 실패라는 포장지 안에 숨어 있대요. 그래서 실패를 하면서 이 포장지를 한 장 한 장씩 뜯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책을 버스킹하는 남자 이창현 작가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음, 머리를 살짝 하러 갔다 왔는데 머리 이렇게 세워주셨더라고요. 네, 이 스타일 괜찮습니까? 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북스킹 할 건데요. 제가 오늘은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하러 왔습니다. 목표. 근데요, 생각보다 사람들은 목표를 잘 세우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다섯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하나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삶에 대해서 진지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이 책에는요, 삶에 대해서 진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조금만 바꾸면 목표에 대해서 진지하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이 사람들이 목표에 진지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 행동보다 말만 앞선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공은 원하는데 하진 않아요. 그리고 목표도 세우지 않습니다. 그냥 성공을 정의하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만 뭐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만 생각한대요. 그리고 그 구체적인 방법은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그 진지한 말도 아니지만 더 안 하는 것은 바로 행동이라고 합니다. 행동은 아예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 조금 진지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새해 되면 그 어떤 목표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가족들 평안하고 그리고 건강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아니라 조금 더 진지해 볼 필요가 있죠. 뭐 예를 들어 건강도요, 그냥 건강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뭐 몸무게는 몇 킬로였으면 좋겠다, 아니면 운동을 하루에 몇 시간 하겠다, 이런 식의 구체적인 그런 행동들을 세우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삶에 대해서 별로 진지하게 생각을 안 한다고 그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죄의식과 자신 스스로를 무가치하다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어, 과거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잘 보면요, 옛날에 왕년에 왕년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스스로가 스스로를 무가치하다, 안 된다, 어, 내, 나의 전성기는 과거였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진짜 중요한 건요, 음, 자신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성장적, 즉 예전에 그 고정형 사고, 성장형 사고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것처럼 예전이 아니라 성장할 수 있는 것들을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과거에 족쇄에 이렇게 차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정적인 과거, 그리고 현재를 못마땅해 여기고 그렇기 때문이라고 하고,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고정형 사고와 성장형 사고를 잘 봐도 그렇습니다. 네. 그 자신을 무가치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은 크게 도전을 하지 않고요. 도전을 하지 않는다는 말은 목표를 세우지 않겠죠. 네, 그리고 비판을 엄청나게 두려워하고 상처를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성공을 열등의식으로 받는데요. 이렇게 스스로를 무가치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가 무가치한 게 아니라 하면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반드시 반드시 먹어야 합니다. 고정형 사고가 아닌 성장형 사고로 바꿔야 된다라는 겁니다. 목표를 세우지 않는 세 번째는요, 바로 이겁니다. 목표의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요, 생각보다 목표를 정말 중요한지 잘 몰라요. 저 또한 그랬어요. 저도 이 책을 보기 전까지, 야, 여기서 말하는 장, 잠들어 있는 성공 시스템을 깨워라. 이 성공 시스템이 뭐냐면 바로 목표였습니다. 저는요, 그 전까지는 목표를 두리뭉술하게 이렇게 세우고 자주 보지도 않고 그냥 조금 이렇게 등한시했는데, 제가 성장하면서 가장 컸던 게 바로 목표였습니다. 이 브라이언 트레이시는요, 성공은 목표다, 나머지는 주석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성공의 가장 핵심 요소를 바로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이야기도 했더라고요. 성취가 난로라면 목표는 기름이다. 네. 이 성취를 하기 위해서는 기름이라는 그 연료로 막 불을 지펴야만 네, 성취가 되지 않을까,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목표라는 네, 연료를 계속해서 제공을 해야만 성취를 얻을 수 있습니다. 즉, 목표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목표를 세우지 않는 네 번째 이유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거절이나 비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네, 맞아요. 음, 거절이나 비판을 들으면 솔직히 기분 좋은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네. 저도 이 북스킹을 하니까 사람들이 좀 재밌는 거 해라. 왜 책 이야기를 하냐? 강의 듣고 싶은 사람 몇 명 있냐? 라고 막 이런 그 비판이라든지 이런 게 꽤 많았어요. 음, 근데 앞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저는 저를 좋아하는 소수를 바라보는 강건함을 선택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살짝 아팠지만 그래도 저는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이 두렵다면 목표한 걸 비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요, 이 목표를 무조건 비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목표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혹은 이 목표를 응원하는 사람, 목표를 비밀로 하지 말고 알려서 도움을 받고 응원을 받아서 그 힘을 네, 얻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목표를 세우지 않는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요, 바로 이거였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아, 맞아요. 음, 저도 유튜브하고 뭐 책도 쓰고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스스로가 제일 두려웠어요. 왜 이걸 했을 때 안 되면 어떡하지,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런 것들이 꽤 많았어요. 심지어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면 조회수가 백이 안 넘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요, 아, 이거 하지 말까? 내가 이 목표를 세웠는데 굳이 내가 실패하면 안 되니까 차라리 시작을 안 했더라면, 이런 생각도 저도 사람이라 그런 마음도 거-, 먹습니다. 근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목표를 세우지 않은 원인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 저 또한 예전에 그랬었고요. 근데요, 이 목표와 실패는 세트 메뉴라는 것을 알고 나서, 아, 성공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는 실패는 과정일 뿐이다, 이걸 알아내기 시작합니다. 특히 그 성공한 사람들을 잘 보면 실패들을 꽤 많이 해요. 베이비 루스도요, 홈런을 백십사 개를 쳤는데 뭐 이런 홈런왕이었어요. 근데요, 알고 봤는데 이 사람도 천삼백삼십 개의 삼진이 있었고요. 그리고 다섯 번 시즌 동안 삼진왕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이 실패가 두려웠다면 배트를 크게 휘두를 수가 없겠죠. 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도 많이 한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이클 조던도 명언을 하나 남겼는데요. 바로 이 말이었습니다. 선수 생활을 하면서 경기장에서 구천 개 이상의 슛을 실패했고, 그리고 약 삼백 경기에서 패배했으며 스물여섯 번의 승부를 결정짓는 슛에서 실패했다. 계속 실패하고 실패했다. 이것이 내 성공의 이유다. 와.
맞아요. 마이클 조단 같이 이렇게 유명한 농구 선수도 엄청난 실패를 바탕으로 농구 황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 너무 많이 가지지 마시고 실패는 과정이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성공은 실패라는 포장지 안에 숨어 있대요. 그래서 실패를 하면서 이 포장지를 한 장 한 장씩 뜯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뜯어내야 돼요. 그러다 보면 그 안에 성공을 맛볼 수 있는 거지, 이 실패가 두렵다면, 이 포장지를 뜯어내지 못한다면 성공이라는 선물이 다가와도 그걸 성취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실패는 네, 과정이지 결과가 아닙니다. 저도 이걸 알고 정말 많이 도전해봤고요. 그리고 현재도 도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한번 도전 중입니다. 지금까지 목표를 세우지 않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는요, 삶에 대해서 진지하지 않기 때문에, 즉 목표에 대해서 진지하지 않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죄의식과 자신이 스스로 무가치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목표의 중요성을 잘 인식하지 못해서이고요. 네 번째는 거절이나 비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인데요. 이 다섯 개, 네, 이 다섯 개를 극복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목표를 한번 세워보시고, 그리고 이 목표를 향해서 정말 행동하시다 보면, 네, 저도 마찬가지지만 함께 성공하지 않을까 합니다. 여러분, 목표 한번 세워봅시다. 지금까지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잠들어 있는 성공 시스템을 깨워라를 북스킹해봤습니다. 목표를 세우지 않는 다섯 가지 이유를 알아봤는데요. 이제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목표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만들고 실제로 이게 현실로 일어나게끔 하는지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도 알죠?